공략가 창조의 신 공창신 마듀 쌍검 만들어야 돼. 마야가 더 필요해. 이 마법카드 두 장 필요해. 고로 두 장을 뽑는다. 유알도 하나 필요하네. 맞자. 이천 잼 있긴 해요. 유알 한 개 스킵. 마야 나왔다. 개꿀. 알벨 하나 나왔네. 승천이 내놔. 이건 봐, 보자. 네 번째니까. 여덟 번째는 길어서 보기 싫었어. 얍! 에스알? 낙인기염. 알보스 처음 나왔다. 드디어 처음 나왔어, 알보스가. 알보스 처음 뽑음. 어? 유알이다. 승천이? 야, 세 개 있지 않냐, 나? 세 개인 걸로 기억하는데. 얍! 히스이, 알버스. 마법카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과연 유알 뭐 나올려나? 나와라, 얘. 어? 어, 뭐야? 어, 승령이다. 개꿀. 어? 유후! 페러럴! 갓겜. 어, 뭐야? 요, 페러럴. 이거는 쌍검 가야지. 스킵. 적소 나왔네. 적소는 있는데. 아, 알보스 여기서 다 나왔냐? <laughs> 여기서 다 뽑았네. 처음으로. 야, 적소를 뽑았다. 아, 적소란다. 승찬, 승령이 뽑았다. 좋아요. 나머지는 에스아이 애들 만들면 되니까. 쌍검팩 완결. 필요한 거 다 뽑았네, 여기서. 마야 하나 만들면 되고. 음, 그렇습니다. 쌍검팩을 만들어야겠네. 이천, 팔천 점 썼을걸? 저번 육천 점 쓴 걸로 기억하는데. 또 쌍검, 쌍검. 필요한 건 다 했을 텐데. 마야 한 장만 더, 얘 두 장 만들면 되고, 에크 세 개 들어가고, 얘 두 개 들어가나? 적, 용량 세 개 들어가고, 적소 두 개 들어가고, 마야 세 개 들어갈 거고, 얘 세 장 들어가고. 뭐 아무튼 그렇고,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. 분해 한번 하고.